가나 혼인잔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행하신 기적이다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을 열고 보아야 될 것은 물이 포도주로 변한 단순한 사실보다 왜 어떻게 해서 물이 포도주로 변했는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이게 표적이 되느냐, 이 과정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이 본문의 이 당시 문화로서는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거는 집주인에게는 매우 큰 신뢰입니다. 이 상황을 보고 마리아에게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그것이 뭐냐? 예수님을 찾아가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어요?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마리아만 그 당시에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 보면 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나이다. 이제는 마리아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하는 사실을 암시하는 말씀이에요. 이거는 누구만 아느냐? 마리아만 알아요. 하나님의 지시가 떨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응답, 시간표를 기다리는 그런 모습이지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어지는 5절에 보면 예수님의 이런 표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문제를 모여 해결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있었어요. 우리는 이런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참된 믿음이 어떤 것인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참된 믿음의 삶, 예수님이 마리아의 요청에 마치 거절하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전혀 실망하지 않고 확신을 가지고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대로 순종해라. 물을 채우라. 그것도 아구까지 채우라. 떠서 갖다 줘라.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응답이 오는 거예요. 이제 마리아의 믿음과 하인들의 순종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하는 뭐요? 통로입니다. 통로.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했느냐, 그 결과가 여러분 지금 모습이에요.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의 결과에 달렸어요. 인간 이성과 상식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수용할 수가 없지요. 복잡한 세상을 이기는 단순한 힘이 뭐냐? 그 one thing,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다. 자, 정말 영적 기벽을 가지고 언약적 도전을 하시기를 바랍니다.